우리가 알고 있는 천체 만물들이 다 이 대화를 하거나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동물들도 서로 간의 의사를 전달하기 위해서 기본적인 본능에 해당되는 거지만 그래도 서로 소통을 하고 그렇게 의사를 전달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고래나 특별히 좀 그냥 물고기보다는 나은 지능을 가진 그런 동물들은 소리를 가지고 그 깊은 물 속에서도 서로의 의사를 전달해서 그렇게 자기들을 동료를 찾을 수도 있고 그렇게 우리가 알지 못하는 가운데서 우리의 방법이 아닌 그들만의 방법으로 서로를 만나고 그렇게 찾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만나기 위해서 육신을 입으셨습니다. 우리와 동일한 육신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셨는데 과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하신 말씀을 알아들었을까? 우리가 자주 말하고 있는 말귀를 알아듣지 못하는 것, 말을 하고 있고 서로가 의사를 나누 교통하고 있지만 말의 그 진정한 의미를 깨닫지 못한다면 상대가 말하는 그 뜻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이 말씀에 보시면은 얼마나 반가웠겠는가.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못 알아들었습니다. 말은 알아듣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전하시고자 하는 뜻이 전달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순전한 나드 옥합을 예수님께 부은 그 마리아에게는 예수님의 말씀이 어떤 것이다, 아마도 이럴 것이다, 그렇게 예상했는 대로 그가 행동으로 옮겨서 예수님께 나아갔을 때에 예수님의 칭찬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다른 사람들은 그 예수님이 목적이 아니잖아요. 그들은 돈이나 물질에 대한 초점을 가지고 모든 것을 판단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은 소외시되고 예수님께 한 그 모든 것이 잘했다고 보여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화를 내고 왜 저렇게 허비를 하냐. 근데 그렇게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자기의 생명조차도 자신의 모든 것을 다 주시려고 우리에게 오셨는데 그 허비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이 사람들에게 어떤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그리고 심지어 가룟 유다 같은 경우는 은 30세겔에 팔았습니다. 예수님을.
그런데 그 너무나 무가치한 그런 노예의 값어치로 예수님을 팔아넘겼다. 그 사람의 생각과 가치관은 뭐였어요? 돈이었습니다. 요셉이 애굽 땅에 팔려갈 때에 20세겔에 팔렸습니다. 청소년일 때는 20세겔이고 성인일 때는 30세겔 정도 이상을 그렇게 측정하는 그런 노예 같은 존재. 그리고 너무나 무가치한 것으로 판단하고 있는 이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어떤 말을 하고 싶었겠습니까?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정말 이 300데나리온이 적어도 한 1년치의 일한 품삯이라고 본다면은 예수님께서는 120 데나리온 정도, 그 정도에 팔렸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어떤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는가? 정말 예수님을 이것밖에 평가할 수 없는가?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마음은 너무나 아팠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무나 그 아픈 마음을 가지고 그 심경에 그냥 혼란이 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마리아의 모습을 보면서 너무나 평안을 얻었다. 아니면은 마리아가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에게 머리에 붓고 또 발에는 또 그 머리칼로 기름과 함께 그냥 씻어가는 것. 발이 얼마나 우리는 지저분합니까? 그때 당시만 해도 샌들로 다니시고 흙먼지로 다니시고 그런 과정에서 굉장히 먼지 속에서 지저분한 그런 모습을 갖고 계셨을 텐데 그 모든 것을 감수하고 마리아는 이제 아, 내가 정말 주님의 그 마지막 때를 이렇게 가장 귀한 것, 나에게는 가장 귀한 것을 드려서 주님에게 보답을 해야 되겠다. 그 마음속에는 어쩌면은 예수님의 설교를 제대로 알아듣고 죄인을 구하러 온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해 주신 그 마음으로 다가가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런데 마리아에게 있는 이 마음속에 있는 풍요로움은 너무너무 부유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얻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얻고 나니까 어떻습니까? 나에게 있는 세상적인 물질의 가치관이 바뀌게 됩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엄청난 재산, 어쩌면 1년 동안 안 쓰고 열심히 모아가지고 시집간 갈 수 있는 밑천을 가지고 이제 하려고 했던 그런 모습. 이스라엘에서는 천여 개는 품삯을 그렇게 나드 향유나 이런 걸로 준다고 합니다. 나드 향유는 나드 그 뿌리를 통해서 짜서 기름을 뽑은 것인데, 많은 사람들이 순전한 나드라고 말이 나오는데 여기서 나드만 들어있는 기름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다른 사람들이 포도 기름도 넣고 여러 다른 기름도 첨가해서 있는 그런 기름이 아니라 나드 향유로만 만들어 놓은 그런 기름으로 자기가 예수님께 다 드릴 수 있다는 것, 그런 마음을 가지고서 다갔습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는 나만으로 행복할 수 있는 사람, 정말 예수님의 마음을 잘 알고 그것을 깨닫고 예수님의 때가 언제인지를 알고 있다는 그런 말씀을 예수님께서는 해주고 있습니다. 나의 장래를 준비해 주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모습 보면서 예수님께서는 너무나 어쩌면 감격했을 것입니다. 그 감격 때문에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온 천지에 가서 이 복음을 선포하는 것뿐만 아니고 이 여인의 이야기도 더불어 해라 합니다. 왜 이랬을까? 왜 이런 마음이 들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예수님만으로 만족한 그의 모습 속에서 굉장히 어쩌면은 풍요한 온 천하를 주장하시고 우주를 창조하신 그분을 내가 품는 순간에 모든 것이 이제 다 가졌다, 모든 것이 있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님이 갖고 계신 그 엄청난 은혜를 그는 느낄 수가 있었고, 그런 뒤에는 모든 것을 드릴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는 이 깊은 마음을 예수님께서는 높이 평가하시고 이제 복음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복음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온전히 가지는 것입니다. 근데 이 예수님을 가지지 못한 사람은 어떨까요? 아직도 세상에 연연해하고 내 것에 대한 그 욕심을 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다 버려도 예수님만은 놓치지 않겠다는 그런 마음이 있죠. 그래서 복음이 가는 곳마다 바로 이 여인의 이야기를 하라는 것은 복음을 온전히 받아들인 유일한 자로서의 모습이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잖아요. 복음이 예수님이니까 정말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주신 것에 대한 그 흡족한 완벽한 풍성함이 이 여인에게 있었던 것처럼 오늘날의 우리 삶이 이 모든 것과 견줄 수가 없는, 제자들은 어땠습니까? 300데나리온으로 많은 가난한 자를 돕는다. 선한 것이 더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선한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예수님 말씀해 주고 계신데 이들은 다른 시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에 너무나 한심하겠죠. 그러나 주님은 그들을 위해서도 이 세상에 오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용납하고 용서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셨기 때문에 인류를 구원하시는 일에서 조금 더 주저함이 없었다는 것을 볼 때 정말 나는 이 마리아의 모습을 보면서 내가 오늘날 주님을 온전히 가지고 있는지, 복음을 내가 온전히 가지고 있는지 아닌지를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점검해봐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삶 속에서 예수님보다 더 귀한 것이 아직도 남아있다면 우린 예수님을 온전히 받아들인 사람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복음의 진정한 의미는 정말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는 것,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서 하는 것. 근데 신앙에 있어서 가장 큰 위기는 뭘까요? 주님과의 소통이 끊어진 것, 주님과의 소통이 안 되는 것. 근데 우리의 생각을 너무나 골똘히 우리에게 있는 문제나 여러 가지를 생각하다 보면 놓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놓칠 수가 있는 그런 것이 올 때에 우리의 그 내면의 세계는 바로 이것은 바로 위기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위기가 뭘까요? 예수님과 소통이 안 되는 것입니다. 가장 귀한 동료가 예수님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과의 소통이 막혔다면 이제 큰 위기가 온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어디에 있을까요? 예수님에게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집중할 수 있는 마음, 예수님의 마음을 온전히 알아가는 마음, 그리고 예수님을 놓치지 않고 끝까지 붙들고 있는 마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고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바라기는 주님의 그 사랑이 얼마나 크신지를 우리가 깨닫는 이 방법이 바로 오늘도 예수님께서 나에게 엄청난 은혜 속에서 나의 행동을 보시면서 내 마음을 감찰하시고 나를 주목하고 계신데 정작 나는 예수님에게 집중하지 못하고 있다면 이것은 큰 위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위기 속에서 벗어나고 또한 귀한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지 못하고 그냥 주님의 그 사랑 안에서 품고 있는 그 놀라우신 은혜를 간직하는 방법, 계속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위해서 우리가 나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첫째는 주님 앞에 나온 마리아가 나는 죄인이다 하는 것입니다. 내가 죄인인 것을 모르는 사람은 다른 데 눈이 초점으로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는 결국에 예수님을 배반하게 되는 그런 일을 하게 되죠. 그렇지만 우리는 정말로 예수님에게 집중하고 초점을 맞춘다면 주님의 은혜, 주님이 주시는 그 사랑하시는 은혜를 끝까지 붙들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가야 되겠다는 다짐, 결심, 결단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내게 있는 가장 귀한 옥합은 무엇일까? 나에게 있는 가장 귀한 것을 드렸던 마리아처럼 나는 어떤 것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을까? 그런 마음을 점검해 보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은 알 수 없지요. 그러나 우리 자신들은 내가 무엇을 귀하게 여기고 무엇에 치우쳐지고 무엇을 추구하고 있는지를 다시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에 정말 주님께서 나를 향하신 그 사랑 얼마나 큰지 그 크신 사랑을 내가 받아들인 것에 대한 표현을, 그 사랑에 보답하는 그런 마음을 어떻게 표현할까 하는 그런 방법. 마리아는 여기서 자기가 가장 아끼던 옥합을 주님 앞에 드렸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부었습니다. 근데 그것이 아깝다고 여겨지고 보이는 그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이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아까운 것입니다. 근데 마리아는 예수님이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 귀한 것을 예수님께 부을 수 있고 눈물로 정말 머리칼로 기름으로 주님의 발을 씻을 수 있는 그런 귀한 모습을 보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저희들 다른 것에 쏠려 있는 마음을 주님께로 향하는 집중력을 가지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귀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마음속에